본인 자기 자신은 도움 많이 됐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뭔가 나였으면 이렇게 했을 텐데 자꾸 내가 뭐 다른 거 하라 그러니까 어, 이 새끼 왜 나랑 생각이 다르지? 일단은 하라는 대로 하, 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차이점을 통해서 배우는 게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킨드레드에 약간 늑대 가능성이 있는데, 어, 이거 화면이 왜 이러냐 이거. 모니터 혹시 큰 거 쓰세요? 상대 레드 쪽 가서 와드 하는 거고요. 또 저기 저 칼날부리, 우리 팀 칼날부리 뒤쪽에서 숨어 있는 다음에 칼돌레로 일단 갑시다. 디폴트 값은.
네.
그 맵이 너무 작아요. 칠십으로 좀. 어차피 맵 안 보셔도 되니까. 오케이, 와드 좋았어. 위로 가세요, 위로. warding 해야 되는데. 일단 이제 가고 있으면 핑 찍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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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와드 박는 티 내지 마시고 약간 몰아내는 느낌으로 하면서 몰래 와드. 몰래 와드, 몰래 와드, 레드 쪽으로. 랄랄랄랄랄. 오케이. 이거 늑대로 가죠 그냥. 잘해. 늑대 먹으면서 평큐로 시작해주시고, 그 킨드 좀 봐주세요. 내가 jungling 하는 거 상관없으니까 킨드 위치 제대로 봐야 돼요.
네.
이거 지금 화면 보면서 얘 들어올 수도 있어가지고 계속 봐야 됩니다.
네.
킨드 어디로 가는지 알아야 돼요.
칼날부리로 갔네요.
그리고 두꺼비. 상대팀 버칼도하고 bottom 빠르게 가나 보다. 저희 bottom 보고 와드 박으라고 핑 찍고 채팅 치죠. 킨드 곧 간다고. 킨드가 더 빠름. 열매 열매 열매. 바로 레드 쪽으로 직선으로. 절로 갔네요. 그럼 밑에 쪽으로 가죠.
네?
예, 상대 정글 카정. 탭 눌러보죠. 오케이. 블루 먹죠.
다 먹을까요?
일단 블루 쳐주시고 두꺼비로 갈 겁니다.
네.
두꺼비 저기 부시 안으로 당겨가지고 먹을 거거든요. 가능하시죠?
네.
강타 안 쓰고 일단은 bottom 맵리 좀 하죠. 예. 화면은 직접 봐야 되니까 바로 바위로 갈 겁니다. 얼른 먹고 바위게 쪽으로. 여기다가 강타 쓸 거예요. 아, 그냥 바위게 드세요. 바위게. 강타 쓰고 강타 싸움. 어, 오케이. 빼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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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아유. 그냥 티티. 천천히, 천천히. 앞으로 살짝 가면서 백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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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핑 빼세요, 님도. 돌거북, 돌거북, 돌거북. 아니, 구경하지 마시고. 필요 없어요, 그냥. 돌거북 가세요. 제리 구경 좀 하고요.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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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아이고.
올차단. 내 말이 좀 더 늦게 들리나 혹시 이게?
어, 아니요, 아니요.
아닌가요?
네.
윗바위로, 윗바위게로 한번 가보죠.
네.
아니다, 그냥 집 찍죠? 판단은 그냥 완전 저한테 맡기시면 됩니다. 저기 저 바위게 위쪽으로 갈 거거든요. 시야 안 걸리면서 top 쪽으로.
네.
top, top map 좀 보죠. 아이고, 그냥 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기 유충 쪽으로 몰래 들어가죠.
들어가라고요?
아니 아니 유충을 드세요, 유충을. 아, 근데 이거 터널로 갔어야 되는데 이거 걸렸다, 유충은 일단. 그냥 일단 치시고 하나만 치세요, 하나만. 강타. W cool 될 때마다 W 쓰시면 됩니다. 두꺼비로 갑시다. 두꺼비로 가고 mid 맵리, bottom 맵리, 늑대 가죠. bottom back ping 한번 찍어주고 bottom 쪽으로 슬쩍 내려가 보죠. 일단 바로 가보죠. 삼거리 쪽으로. 가고 있으면 ping 한번 찍어주고 용에다가 ward 하나 박아주면서 돌거북 가죠. ward인가 봐요. 티아멧 바로 터널 타주시고 저기 저 바위게 쪽으로 갈 겁니다. 구경만 하고 거기는. 어, 아, 죽었어요. 바위로 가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올라가요, 올라가. 저 용족 터널로. 티티티. 그냥 빼세요. 저 터널 타고 W 쓰고, 아, 그냥 칼라브리 드세요, 칼라브리.
네.
왜 이렇게 오늘따라 렉사이가 느려 보이냐? 상대 윗정글로 가보죠. 칼라브리 쪽으로. mid 깽각 한번 보죠. 아, 좀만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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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cool 돌면은 뭐야. Let's go! 아, 뭐야.
죄송해요.
칼레브리 드세요.
네.
최대한 왼쪽으로 빼서 드시고, 저기 부시에 와드 하나 박으시고, 미드 맵리. 아이, 그거 먹지 마시고 미드 가죠. 미드 미드. 강타 Q R. 바로 밑으로 가죠. 아유, 별, 별 지랄 같은 일 다, 다 일어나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제리 각 좀 보죠.
네.
제리 노려보죠. 아이, 터널 이렇게 쓰시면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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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터널.
아이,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거 뭐 긴장하셨어요?
네. 긴장 좀 했어요.
밟은 돈 얼마 남았죠?
이거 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강타 쓰시고 얼른 먹고 밟은 얼른 뽑아고 유충 갑시다. 뒤지라 냅두시고. 이런 상황 났을 때 제가 딱히 뭐 추가 코멘트 없으면 행동하지 마세요.
네.
그냥 가만히 있으세요. 그냥 스, 스스로 판단하려고 하지 마시고.
네.
어, 저거 가요! 이러, 이러지 않는 이상은 무조건 디폴트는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진짜 너무 당연한 거 빼고. 땡겨서 먹고 살짝. 중간에서 Q 다 긁히게 일단 하나만 먹는 쪽으로. 아직 강타 쓰지 마시고. 어, 쓰세요. 이로 튀죠? 미드 저, 맵 좀 봅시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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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고 있으면 싸워야죠. 좋아요. 교전 아직 안 와요. 탭 눌러보죠. 저 와드 저 칼레브리 쪽에 한번 박아보죠. 일단 칼레브리 Q 하나 던지고 있나 없나. 오케이, 먹으면서 저기 부시에다가 ward. Top 맵리 한번 하죠. 오케이, 그냥 내려갑시다. 아니, 저 체력바가 또 미니맵이랑 또 반대편에 있어가지고 <laughs> 체력바 보기가 힘드네. 상대 정글 쪽으로 가죠 일단.
체력 보조. 네.
어우, 좋아요. 일단, 일단 들켰고요. 위치는 두꺼비 두꺼비 도망갈 준비하면서 킨드가 위쪽으로 올 확률이 좀 있거든요.
이거 먹고 오케이. bottom ganking 슬쩍 보고요. 각 안 나오면은 빼고 핑와 지우고 뺍시다.
네.
이제 돌거북 가죠. bottom 킨드레드 보일 수도 있으니까 맵리하면서 잔나 무빙 이상해지면 바로 달릴 거예요. 여기 킨드 궁 있을 거고.
네.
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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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가지 말죠. 이거 Q도 던져볼 필요 없어요. 님 위치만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거. 이것도 살짝 부시 쪽으로 당겨가지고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미드 한번 맵리하죠. 갱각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갱각 한번 보죠 이거. 빨리 해야겠다. 빼죠 빼죠. 오케이 디티. 이거는 밑에 그 거품 보이는 순간 뺐어야 돼가지고.
네.
오케이, 일단 이거 먹고 스카너가 top 밀면은 안 미네. 늑대 먹죠. 먹고 일단 귀환 찍죠. 일단 각 보죠 이거. 아, 집 찍죠.
네.
그 다음 템은 월식. top 쪽에 붙죠? 저기 저 터널 타가지고 요네 쪽에 붙읍시다 일단은. 거기 가지 마시고. 가고 있음 핑. 오케이 오케이 됐다 이거 됐다 이거. 아, 그 가죠? 보이면 그냥 박아요 그냥 이로. 오케이 전령 치죠 그냥. 거기는 시야 있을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교전 아무도 안 옵니다. 스카너 도주하면은 궁 쓰세요. 아끼다가. 예. 상대 정글 칼날부리 있는지만 확인하고. 아, 눈깔 눈깔이 눈깔이 눈깔이.
아, 네.
칼부만 확인합시다.
네.
곡괭이 하나 사들고 핑어 사고. 이번에는 터널 타고 돌거북 갑시다.
네.
Q도 미리 던지지 마시고. 두 마리 다 맞출 수 있는 거 아니면 미리 던지지 마세요. 이번 판은 요네가 잘하니까 요네 위주로 할 거예요 게임을. 탭 한번 눌러보죠. 칼날부리 먹으면서.
아, 제가 말, 말하는 거 아니면 들어가지 마세요.
네.
늑대로 갑시다. 아지르 체력 좀 보죠. 오케이. 어, 바이게로 갑시다. 바이게 쪽에 도움핑 가고 있음. 안 들키게 조심히. 갑시다. 요네랑 같이 할 거예요, 이거.
네.
이. 저기 죽여요. 오케이. 칼레브리 확인하고 칼레브리 먹고 도움핑 찍고 싸우죠. 오케이. 아무도 안 와요, 안 와. 아유, 궁까진 좀. 요네가 계속 싸울 수 있는 거 아니면 싸우면 안 되고. 제가 지금 계속 게임하듯이 약간 요네가 올 수 있으면은 싸우고 요네 올 수 없으면은 안 싸우고 이런 식으로 계속 가고 있거든요. 저 저기 텔 탄다. 저기로 가고 있으면 핑 찍죠. 도, 도움핑, 도움핑 용 쪽으로. 킨드가 더 빠르니까 간 좀 보시고 아직 들어가지 마시고. 상대가 더 많아요 지금.
네.
미드에다가 전령 풀죠. 미드 쪽으로 일단 가세요. 미드 쪽으로. 제리 쪽 보죠. 전령 푸세요. 빼시고. 탈 필요 없어요 저거. 어, 걸만했다 이거는. 살짝 빼고. 아질 없어요. 끝. 와드 하나 바꿔 가죠. 바위게 먹죠. 미드 비, 보고 갈 필요 없고. 탭 누르면서 jungling 하죠.
네.
오케이. 다음 탭 망갑 가죠.
예.
어, 저 요네 쪽으로 한번 슬쩍 붙어보죠. 위쪽으로 가죠. 위쪽으로. 아, no no no. 들어가지 마시고. 맞을 필요는 없고. 저 텔포 타죠? 아이, 그냥 올라가세요. 그냥.
네.
그냥 안으로 들어가세요. 그냥. 궁 없어요 킨드. 살짝 빼면서 띄우고 궁! 아이고.
이즈가 네.
망각 갑시다. 와, 이제 간 보는 거 봐. 토 나온다, 토 나와.
아니
<laughs> 요네 화병 걸리겠다 진짜 저거.
그냥 와서 톡톡 때리긴.
그러니까 요네 위치만 보시고요.
네.
요네가 딜각 나오면 그냥 계속 싸우는 거고요. 혼자 처맞고 있으면 빼세요. 앞에서.
네.
너무 깊게 혼자 들어가서 두드려 맞을 필요 없어요. 그 최악의 한타예요 그게. 안 맞으면서 상대가 못 때리게 해야 돼요. 이거 top 쪽으로 가보죠. 돌거북 쪽으로 가보죠. 먹죠. 이 새끼 죽여요. 빼면서 빼면서. 궁극기! 아이고. 싸울 때 너무 깊어요.
네.
요네랑 거리 똑같이 유지해야 돼요 이거.
음,
음, 밑에 돌거북 갑시다. 칼부 갑시다. 좋아요. Q 그렇게 쓰는 겁니다. 바위게 확인. 먹죠. 밑으로 끄셔야 되는데. 오케이. 강타. 위로 가죠. 위로 위로 위로. 거기 있지 마시고.
위로. 아, 예.
내정글에서 위로. 늑대 쪽으로 갑시다.
네.
텔레포트 타고 터널 타고 탑타워 쪽으로 오고, 저기 와드 하나 박아주시고 저 밀죠 같이. 터널 타고 오케이. 계속 압박하죠. 가고 있으면 핑. 저 새끼 물어도 돼요. 물 수 있으면은. 아무도 안 와요 지금. 일단 돌거북 먹죠. 오케이 오케이. 뛰읍시다 뛰읍시다. 발 분. 밑에 제리 있고요. 싸울 때 제리 노리셔야 되고.
네.
아직 가지 마시고. 빼죠 빼죠 빼죠.
Bottom 쪽으로 갑시다.
네.
Top으로 가죠. 두꺼비 쪽으로. Mid 안 되고요. 각만 보죠. 요네 뭐 할 수도 있으니까. 저, 저 제리 제리. 아, 아니다, 아니다. 됐어 됐어. 두꺼비 가시고 칼부 쪽 가보죠. 야, 이거 편하다. 나 저거 깔아야겠다. 칼부 드세요. 저 ward 하나 받고 위쪽으로 갑시다.
네.
아, 밑으로 갑시다. 숨어서 가시고 mid 가고 있음 ping. Mid 한번 열어보죠 이거. 제리 띄우죠. 저 새끼 연, 연계 연계. 오케이. 바로 쭉쭉쭉. 더블유 이 밟은. 아, mid 밀고 억제기까지.
네.
억제기 가고 있음 ping. 터널 타죠. 위에 있는 거. 이거 먹고 돌거북까지 먹은 다음에 집 짓죠 바로.
네.
킨드 부활했습니다. 아, 그냥 이거만 먹고 째죠. 터널 타고.
네. 블루 먹고 집 짓나요?
아니, blue 막 blue보다 두꺼비, 아니 뭐야, 늑대랑 두꺼비 먼저 먹죠. 지금 트페 죽었으니까 킨드도 바로 올 수도 있고.
네.
위, 위에 슬쩍 보세요. 킨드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거. 그리고 애들, 아, 빼죠 이거. 죽어있는 새끼 있으면은 blue red 안 먹는 게 낫습니다. 칠흑 가죠.
네.
어, bottom 하면 맵리 맵리 맵리.
아멜, 아멜리만. 네.
돌거북 쪽 그 터널 한번 타세요 그거. 어, 어, let's go, let's go, let's go.
궁! 이! 치고 위로, 바로 위로 가죠 또. 킨드 노리시고 터널 타시고. 아이고 아까워라.
터널이.
아, 그 굳이 돌아가실 필요 없는데 그거.
네.
칼부 가죠.
네.
상대정, 아, 없으면 오케이, 바위 갑시다. 티티티. 미드 한번 슬쩍 가보죠 이거.
네.
이거 한번 노려보죠. 노릴 수 있으면은. 상대팀 애들 숨어가지고 미드 이니시각 살짝 보시고 top 갑시다.
네.
그냥 바로 덮치죠 이 새끼들.
네.
잔나 노리죠. 아지르. 그쵸. 바로 띄워주고 터널 준비. 터널. 아이고 깨비. 터널 발분. 옆에 킨드 제리 빼면서 오케이. 위로 가죠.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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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집 찍어야 돼요 이거.
네.
귀환 귀환 귀환. 미니언 보내주지 말고 용쪽 가는 무빙 치면서 레드 먹어주고 핑 존나 찍어주고. 조카너 텔이 있었나 없었나? 조심. 어? 아, 까비. 킨드 쪽, 킨드 쪽. 오케이. 이 새끼 죽이고 제리궁. 아, 오케이 오케이. 뭐 잡긴 잡았네. 그대로. 그렇죠. 아, 너무 좋아요. 터널. 좋아요. 바로 땅굴 열매 터트려 주시고. 미드 밀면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겼네요. 미드 가죠.
네.
님 케이디 한번 보십시오. 십일 삼십삼. <laughs> 정신 차리니까 존나 잘하고 있네.
시키는 대로만 했더니 발전한 것 같아요.
잘하셨습니다.
네.
긴장하셨을 텐데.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내가 게임하고 있었으면 바로 예스맨 들어갔는데 서렌 쳐. 나 부캐야. 이랬을 텐데 남의 거라서 열심히 할 수밖에 없네요. 거의 이거는 수능 당일날 옆에서 속삭여주는 거라서 <laughs> 지금 순간적으로 강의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보시면서 그래도 도움 많이 되었을 겁니다. 제가 그냥 빼라고 했는데 괜히 님이 가가지고 렉사이 막 돌 던지고 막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킨드레드가 아까 막 들어왔잖아요, 카정.
근데 이제 그게 티어가 올라가면은 님 위치 알고 그냥 직접 들어와요. 서포터랑 손잡고. 근데 여긴 티어가 낮으니까 킨드가 들어올라다가 만 거고, 티어 올라가면은 님이 그 돌 던진 거 하나 때문에 너 이 새끼 여기 있지 하면서 킨드랑 서포터랑 손잡고 들어온다고요. 중후반에 어떻게든 요네랑 같이 게임하려는 것도 되게 중요했고요. 요네랑 같이 이 대이 싸움을 심지어 졌는데도 이겼네, 이 게임은. 트페는 약간 버리는 카드로 사이드 돌게 하는 거고.